스마트 TV 박스 2025 T95 플러스는 최신 안드로이드 14 운영체제를 탑재한 미디어 플레이어로 4GB DDR3 메모리와 최대 128GB의 저장 공간을 지원합니다. 6K 해상도, 30Hz, HDMI 2.0 출력과 HDR10, HLG HDR 표준을 지원하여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2.4GHz 및 5GHz dual 와이파이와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로 다양한 콘텐츠 스트리밍이 원활하며 넷플릭스와 유튜브 등 인기 앱 사용이 가능합니다. IPTV 기능과 OTA 업데이트 지원으로 편리하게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 포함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USB 2.0 포트 2개와 최대 64GB TF 카드 확장도 가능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간혹 버벅김이나 블루투스 사운드 끊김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NEWBOLER 자전거 라이트 프론트 6000 루멘은 밝기와 내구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자전거 라이트입니다. 8000mAh 대용량 배터리와 USB 충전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방수 등급 IPX6로 야외 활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손쉽게 자전거 핸들에 장착할 수 있으며 조광기 지원으로 다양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밝기와 크기가 적당해 마음에 든다는 평과 함께 제품 품질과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3720여 개의 다양한 게임을 포함한 하드드라이브 형태의 레트로 게임 콘솔입니다. PS4, PS3, PS2, Wii U, Wii, N64, DC, PS1 등 여러 플랫폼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윈도우 8.1 이상 PC와 노트북에 100% plug and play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국어 지원으로 한국어를 포함한 30개 이상의 언어를 지원하며 안정적인 SATA 3.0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여러 게임 에뮬레이터를 내장해 다양한 게임 환경을 제공하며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접속 안정성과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게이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완충제 포장으로 안전하게 배송되며 고성능을 기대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FIFINE USB 콘덴서 게임용 마이크 A6V는 PC, PS4, PS5, 맥 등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 가능한 고성능 마이크입니다. 팝 필터와 쇼크 마운트가 포함되어 있어 깨끗한 음질을 제공하며 gain 제어 기능으로 사용자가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탁상형 디자인과 멀티마이크 키트 구성으로 편리한 설치가 가능하며 유선 통신 방식을 채택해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 여러 사용자 후기에서 음성 전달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으나 목소리를 크게 내야 하는 점과 RGB 조명을 끄는 기능이 없다는 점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Mute 버튼은 위치가 좋아 사용 편의성이 높으며 전반적으로 게임이나 팟캐스트, 스트리밍에 적합한 마이크입니다. ANENG 683 스마트 멀티미터는 터치스크린과 대형 컬러 디스플레이를 갖춘 하이엔드 멀티테스터기로 자동 범위 설정과 다양한 측정 기능을 지원합니다. AC, DC 전압 및 전류, 저항, 인덕턴스, 캐패시턴스 측정이 가능하며 NCV 유도 감지와 zero fire line 기능으로 안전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USB 충전 방식과 충전식 배터리를 채택해 편리하며 데이터 hold, flashlight, 부저, 다중 측정 모드를 갖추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분들은 초기 배송 시 검침봉 상태가 불량이라 단독 교환 요청하는 경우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HASSNS 프로 736H 후면 허브는 MTB 자전거 마니아들을 위한 고성능 부품입니다. 36개의 구멍과 135mm 크기로 견고한 스포크 연결이 가능하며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와 HG freehub 시스템을 적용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후기에서 많은 라이더들이 제품의 높은 완성도와 탁월한 성능을 칭찬하며 특히 조립과 유지보수가 쉽고 소음이 적다는 점을 만족해했습니다. 오랜 라이딩에도 허브 베어링의 견고함을 유지하여 MTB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조너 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는 건식과 습식을 모두 지원하는 3인치 1 제품으로 흡입력과 물걸레 기능이 뛰어나 사용 후 바닥이 깨끗하게 정리됩니다. 사용자들이 조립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며 물걸레 청소 시에도 물기가 남지 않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오수통 용량이 넉넉해 청소 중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며 선물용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청소기 하나로 진공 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아 가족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베이스어스 160W 차량용 충전기는 QC 5.0, PPS, PD 3.0 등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아이폰 13, 14, 15 프로를 비롯한 다양한 스마트폰과 노트북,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USB Type-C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높은 출력 전력 160W로 차량 내에서도 안정적이고 빠른 충전을 경험할 수 있으며 견고한 만듦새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다양한 디바이스에 호환되어 실용성이 뛰어나며 사용자들 사이에서 빠른 충전 성능과 제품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차량에서의 효율적인 전원 공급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